이천육백삼십구 번째입니다. 도마에 오르다. 도마에 오르면 어찌 되나? 난도질 안 당하나? 정말 괴로울 정도로 가려우면 도마에라도 오르고 싶다. 사람에겐 다양한 고통이 있겠다. 어딜 닿아도 바늘로 쿡쿡 찔러대는 듯한 고통증이 있는가 하면 가렵고 가려워서 그래서 긁어도 긁어도 참 어쩌지 못하는 그런 고통도 몸의 고통이니 마음도 그렇도록 자유로울 수 없겠지. 나 중학생가 돼지고기 식중독에 완전 걸려 그 독기가 빠져나갈 때까지 일, 이 년 두드러기 때문에 가려워서 거의 미칠 뻔했던 기억. 도마에라도 오르고 싶은 심정. 제발 이해가는 분이 하나도 없기를. 도마에 오르면 어찌 되나? 난도질 안 당하나? 정말 괴로울 정도로 가려우면 도마에라도 오르고 싶다.